와, 시골에 사무실에 뱀이 다 있어요.
어떻게 뱀 들어왔는데 진짜?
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? 뱀 봐봐, 뱀.
우와, 엄마 독사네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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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지 마.
독사야?
응. 나 따라오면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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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
오, 어떻게 해? 영상 찍어야지.
뭐 영상을 찍어 씨.
빨리 뱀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독사인데.
뭐 집게 집게 하나 없어 집게?
집게 집게 없지. 막가지 갖고 와, 막가지. 그 파이프 갖고 와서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
눌러갖고 어떻게 하려고? 어디 잡아 집게 잡아야 될 거 아니야.
어떻게 사무실에 독사가 들어와서 시골을 못 살겠다 힘들어서. 여기서 뱀이 가슴이 쿵덕쿵덕 합니다. 어떻게 잡아야 돼? <laughs> 계속 빨리 갖고 와. 저기 안으로, 책상 안으로 들어가.